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빈백소파 1인용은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하는 뛰어난 제품입니다. 적당한 크기와 부드러운 쿠션 덕분에 어디서나 아늑하게 쉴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LINU 꿀바른 빈백은 편안한 착좌감과 다양한 색상이 매력적인 제품으로 집안 어디서나 쉽게 이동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결하게 관리 가능하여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홈바디즈 LC-910 빈백 소파는 가벼워서 이동이 용이하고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탄탄한 충전재가 특징이며 가족 모두에게 만족감을 줍니다. 구매 후 기대 이상의 품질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리브맘 달콤 빈백 소파는 편안함이 뛰어나고 아이들과 함께 독서나 게임하기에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EWAY 모드로 변형 가능해 실용적이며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아뜰라임 에어 빈백 소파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가볍고 이동이 쉬워요. 편안한 착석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성비도 우수해 만족도가 높아요.